해먹 위에 발바닥을 딛고 올라가는 leg on 시리즈에서 리본 만들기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리본이요?
네, 저번에 해먹에서 잘 자유자재로 노셨기 때문에 오늘은 리본 모양의 어려운 좀 서커스 동작을 배워보려고 해요.
약간 부담이 되기는 하는데요. 뭔가 리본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예쁜 동작이 나올 것 같네요.
맞아요. 너무 예뻐요. 근데 실패하면 리본의 모양이 이제 리본처럼 보이지가 않아서 네, 여러 번의 <laughs> 시행착오가 기대가 되긴 하지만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해먹 위에서 밑으로 밟아주면서 leg on 동작으로 들어가 볼게요. 높이 해먹 잡고 위로 올라와주기. 이때 어깨 너무 긴장하시는 분들은 수업 끝나고 나서 목에 담 걸릴 것 같은 느낌 좀 있으시거든요. 이때 어깨랑 등 근육은 낮춰주시고 복부랑 허리 힘으로 중심을 잡아요. 자, 왼발바닥에 힘을 지탱하시면서 오른다리 앞으로 꺼내주기. 자, 이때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돼요. 겨드랑이 해먹 걸쳐져 있으니까 두 엉덩이를 앞으로 완전히 꺼내볼까요? 그렇죠. 은세 씨 겁이 없으신데요. <laughs> 이제 좀 익숙해지셨나요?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조금 편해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이제 두 엉덩이를 완전히 앞으로 꺼내서 등 뒤에 있는 해먹을 누르며 다리에 반동. 자, 하나, 둘, 셋, 코 앞으로 뻥 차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다리, 그렇죠. 자, 이때 자, 이렇게 엉덩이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두 엉덩이를 다 바깥쪽으로 꺼내라고 했어요. 그럼 엉덩이가 빠지지 않고 허리 뒤에 해먹이 걸쳐져 있거든요. 그렇죠. 허리 뒤에 해먹을 누르면서 다리 빠르게 차서 누워주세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바깥쪽에서 한쪽. 등을 더 누우면서 왼발도 같이, 그렇죠. 거의 됐어요. 잘하셨어요. 발목 위에 있는 해먹 잡고. 너무 잘하셨어요. 스윙도 크게 많이 일어났네요. <laughs> 자, 이제 발바닥 지탱하시면서 해먹 잡고 오른다리 쑥 내려주기. 네, 해먹이 조금 짧아서 저희들은 집게와 끈이 좀 닿지만 해먹이 기신 분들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발바닥 내리셨나요? 주섬, 주섬 내려서 허벅지 해먹 걸고. 되셨나요? 네. 다음 동작 넘어가 보실게요. 이제 왼다리를 해먹의 뒤쪽으로 꺼내서 왼쪽에 있는 해먹을 두 손으로 잡아요. 그리고 상체를 완전히 뒤쪽으로 꺼내볼게요. 상체 스르르 뒤쪽으로 꺼내요. 자, 이제 다리 왼발에 반동을 주면서 하나, 둘, 셋. 앞에서 뒤로 쏙 집어넣어 주실 거예요. 그렇죠. 힘이 너무 좋아요. 그대로 등 돌리면서. 너무 잘하셨어요. 은세 씨 강사하셔도 되겠는데요? <laughs> 네, 이제 허벅지 너무 시원하죠?
네, 여기도 지금 지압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맞아요. 그냥 한 번 감는 거랑 또 다른 자극. 이제 왼무릎 파세, 발레리나처럼 모양을 만들어주고 오른손 끝 앞으로 쭉 펼쳐볼까요? 고개 들고 둘. 측면 모양도 굉장히 이뻐요. 셋. 자, 그 다음이 조금 힘든데요. 바로 넘어가 볼게요. 오른손을 해먹의 뒤로 꺼내서 엉덩이 사이에 있는 해먹을 허벅지로 빼주세요.
허벅지로 쑥. 자, 몸을 뒤쪽으로 빼주시면서 허벅지 쪽으로 해먹을 빼주시면 더 편해요. 네.
엉덩이 위쪽으로 잡나요?
네, 엉덩이 위쪽으로 해먹을 잡아서 허벅지 쪽으로 밀어내기.
해먹을?
그렇죠, 맞으셨어요. 자, 발바닥 텐션 유지하면서 힙행처럼 상체를 오른쪽으로 보내봐요. 그리고 왼무릎을 이때 구부려서 빠르게 안쪽으로 집어넣어요. 잘하셨어요. 이제 해먹 밀어내면서 발등까지 앞으로 쏙 빼주실 거예요. 발등까지 앞으로 쏙.
해먹이 안 잡.
<laughs> 해보니까 그렇게 쉽지 않은 동작이죠. 무릎, 그렇죠.
으아!
발등까지 화이팅 할 수 있어요. 해먹을 밀면서 밀면서 쏙. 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앉아주시기. 자, 침착하게 호흡 좀 해볼까요? 의자에 앉아있는 것처럼 우아하게 앉아주시면 돼요. 둘, 셋. 자, 이제 여기서 발바닥을 풀어도 고정이 되어 있어요.
잠시만요. 발가락이 해먹.
네, 무게중심이 50대 50이어야 되는데 한쪽으로 빠지면 엉덩이가 기울어질 수 있어요.
네. 지금 제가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오른쪽으로 힙행하듯이 살짝 눌러주거나 왼쪽으로 내려갔으면 왼쪽으로 좀 눌러주거나 하면서 맞추시면 돼요. 이제 해먹의 끝자락 찾아볼게요. 드디어 고지가 눈앞이에요. 자, 해먹의 끝자락 말리지 않게 풀어서 네, 끝자락 찾아주시고 반대쪽 끝자락도 찾아주실 거예요. 끝에 말려있는 걸 살짝 잡아주시면서 발로 토스. 그렇죠. 은세 씨 다리가 길어서 한 번에 토스 잘 받으셨어요. 끝자락 찾아주시면 돼요. 저는 살짝 꼬여있네요.
앞에 거울이 안 보여서 이게 제가 제대로 찾은 건가요?
네. 저보다 더 잘 찾으시는 것 같아요.
됐나요?
저 이 찾는 동작이 편집되길 바라며 한번 찾아볼게요. 이 끝자락이. 그렇죠. 이쁘게 잘 잡혔어요. 우아하게. 그리고 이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우아하게 다리를 한번 꼬아주고 등허리 세우시면서 찰칵찰칵. 네, 포토 타임. 둘, 셋. 리본 위에 앉아있는 요정 같죠?
진짜 예쁘네요.
그쵸? 그래서 살짝 여유를 만끽하며 기다리셨다가 이제 화끈하게 돌아 내려올 거예요. 끝자락 놓아주시고 왼쪽에 있는 해먹을 두 손으로 잡아요. 조금 낮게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두 어깨를 앞으로 꺼내시면서 허벅지에만 해먹이 걸쳐질 수 있게 스르르 내려와요. 자, 그리고 양쪽 해먹을 잡아서 허벅지 위쪽 깊숙이 해먹이 걸릴 수 있게 지금 무릎 쪽에 있는 해먹을 허벅지, 그렇죠, 위쪽으로. 자, 밑에 있는 엉덩이를 돌려요. 복부 힘을 이용해서 돌리고 빨래가 늘어뜨려져 있는 것처럼 힙 행 동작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제가 가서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해먹은 왼쪽 해먹만 손으로 잡나요?
양쪽 해먹을 두 손으로 잡아서 잡아서 자, 거울을 바라보면서 돌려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밑에 있는 엉덩이 뒤집고 상체를 누워주세요. 상체 인사. 그렇죠. 상체 인사하면서 후. 내 해먹이 지금 무릎 쪽에 있어서 조금 위태로우실 거예요. 자, 무릎 발끝 내려서. 자, 이 원리를 이용해서 한 번만 더 돌아볼게요. 높이 해먹 잡고 허벅지 위쪽까지 해먹을 끌어올려요.
이때 그러면 상체를 밑으로 숙이는 느낌을 더 많이 줘야 조금 수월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로맨틱한 포즈로 동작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laughs> 허벅지 안쪽 깊숙이 해먹을 집어넣기. 하나, 둘, 셋. 몸 들썩이면서 허벅지 안쪽. 그렇죠. 그 상태에서 뒤집어 볼게요. 시작. 상태 뒤집고. 둘, 셋. 자, 여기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상체만 숙여주시면 힙행 동작 완성이세요. 자, 이제 내려오실 때는 발끝 그냥 바닥으로 짚어주시면서 왼다리 바깥쪽으로 내려주기. 잘하셨어요. 꼬여있는 해먹은 앞으로 풀어주실게요. 그래서 이렇게 붓기가 빠졌던 게 다시 찌지 않으려면 이와 같이 순환이 될 수 있게 늘 자극해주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